김모부선 씨하고의 문제가 또 터져서 또 그 포털에 계속해서 실검에 1위에 올라가시는 기염을 토하셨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SNS에서도 꽤 많이 보여졌죠.
네.
그래서 또 이 시장님이 그 SNS로 뭐라 그랬더니 김부선 씨가 또 뭐라 하고 또 나중에는 뭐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이제 김부선 씨가 뭐 이렇게 사과하고 또 이 시장님도 심하게 한 발언, 뭐 대마초 발언 이건 또 사과하고 하면서 이제 넘어갔는데 어쨌든 많은 네티즌들은 김부선 씨하고 이재명 시장의 어떤 관계,
네. 네. Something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하죠. 예.
그래서 문제가 터지고 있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러니까 이 시장님이 총각으로 속이고 행세를 해서 접근한 다음에 이용만 하고 버린 거 아닌가.
<laughs> 예. 네. 1년 동안 뭐 살았다고 주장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그 있어요. 그 사람이 쓴 글 중에 1년 동안 오피스텔 얻어서 미래를 즐기느라고, 월세 1,000만 원 날렸는데 반띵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래.
물론 나라고 한 일은 한 번도 없어요.
아.
이 양반이 이재명이라고 한 일이 한 번도 없어.
<laughs>
지금까지도.
그런데 왜
살짝 살짝 장난을 친 거였죠.
아니, 그럼 지자체장 뭐 이랬으니까.
시장님이 언급되시는 거지?
이게 처음에 이분이 뭐 한겨레 신문하고 인터뷰를 할 때, 뭐 피부 하얀 뭐 동갑내기 변호사 단체장에 당선된 뭐 이런 표현들을 했는데 그걸 네티즌들이 짜집기를 해보니까 이재명이냐 오세훈이냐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때 당시에.
그러면 피부, 죄송한 말씀이지만 외모에서는 오세훈 시장이 <laughs> 조금 반발짝.
근데 나는 그때 그렇게 됐는데 이제 그쪽에서는 의도적으로 나라고 이제 네티즌들이나 이제 뭐 그때 자유선진당 대변인은 내가 전화로 뭐라고 했더니 그 기절했대잖아.
네.
<laughs> 그때 그런 일도 있었어요.
아.
온 쇼를 해서 나인 것처럼 몰아붙였던 거죠. 근데 그때 당시도 일이 커지니까 이제 김부선 씨는 그 이재명 그 시장 아니다. 이니셜부터 다르다. 이렇게 한번 발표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것도 또 왔다 할 때 물어보려고 그랬었는데 <laughs> 한번 딱 그냥 김부선 씨가 네티즌들이 막 자기들끼리 이재명이라 그러니까 이재명 씨 아닙니다라고 했거든요.
예. 네. 한번 했어요. 거기서, 예.
선언했었어요. 그런 얘기했어.
그래서 조용하게 넘어갔어. 넘어갔는데 이번에 또 다시 이제 불거져서 제가 이거 진짜 어디서 다 합동해갖고 이재명 죽이려고 그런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어쨌든 신떡밥이지.
아니, 이거 쉰 떡밥 아니야.
뭐 그럼 이거 형님 문제 신떡밥 아니야? 그거 신떡밥이지. 근데 어쨌든 간에 두 분이서 인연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인연을 좀 설명해 주세요.
일단 좀 그 전에 얘기를 드리면, 이번에도 보니까 무슨 자기가 페이스북인가 어디 썼다고 기사에 보도됐는데 자기는 그걸 쓴 일이 없다는 거예요.
네.
지금 그런 얘기도 있거든. 그러니까 아니지.
그 뭐 누가 고양이가 썼나요?
뭔가 이렇게, 누가 추측하기는 그 중에 뭐 성남 총각 어쩌고저쩌고 쓰는 거는 자기가 아니다 이거죠.
조작이 됐다는 거.
욕해하는 거, 뭐 개 같은 놈아 뭐 이런 표현을 했다는데 자기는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뭐, 누구냐. 그래서 페이스북 계정을 만들어서 한 거 아니냐 뭐 추측도 하는데 하여튼 본인 얘기에 의하면 썼다가 지웠다 이거예요, 자기는. 근데 자꾸 장난을 하는 게 재밌었던 것 같아. 근데 절대로 이재명이라고 한 일은 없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마지막으로는 화가 났어요. 화가 나서 법적 조치를 해야 되겠다.
제가 그렇게 올렸죠. 올리고, 근데 뭐, 그쪽에서 갑자기 또 사과. 나는 이재명이랑 한 일도 없다. 뭐, 아니다. 뭐, 미안하다. 이러고 또 끝내버린 거예요. 한 번도 나라고 한 일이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 하기가 좀 어려운데, 단 최초에 이게 논란이 된 거는 아까 얘기했던 그런 점 때문에 이재명이 아닐까라고 추측을 했고 본인은 아니라고 부인을 한번 했죠. 했는데 그 후에 누군가가 계속 이걸 계속 감시를 하면서 이 양반이 한 얘기 중에 나와 비슷한 얘기를 할 수 있는 무슨 페이스북 글이나 이런 것들을 썼다 지우고 썼다 지우고 이런 걸 김부선 씨가 자주 했거든. 새벽에 썼다 지우고 새벽에. 그걸 누가 실시간으로 계속 캡처를 해놓은 거예요.
퍼거슨 승리의 또 1승이다.
예, 그러면서 계속 이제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 몇 가지 얘기를 했죠. 그때 뭐 인천 가서 뭐 연인들처럼 사진 찍고 이런 얘기도 있어서 인천에서 사진 찍은 거 내라. 그냥 시끄럽게 그러지 말고. 그 사진 내면 되지 않냐. 나 인천에 가서 그 사람 만나서 사진 찍은 일이 없거든. 그러니까 사진은 없고 또 1년 동안 뭐 살았는데 뭐 오피스텔비 5천, 1천만 원 든 거 반띵 해자. <laughs> 그래서 아니 계약서라도 하나 내든지 1년 동안 뭐 그야말로 방 얻어서 미래를 즐길 거면 뭐 뭔가 징표라도 있을 거 아니냐. 그거라도 하나 내든지.
같이 있었던 살림거리라도 몇 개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하나도 없는 거죠.
젓가락 두 개, 숟가락 두 개라도 있어야죠, 좀.
아니 방이라도 어디 제시를 해야지.
네.
그 뭐 하다 뭐 CCTV라도 있을 테니까 들락날락 1년을 했으면. 그러니까 그런 걸 제시를 해라. 고 했더니 하여튼 뭐 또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아니라고 뭐 이렇게 하고 끝나버렸죠. 근데 다음에 또 이런 일이 반복될 수 있는데 다음에는 제가요 이번에는 명확하게 이제 뭐 아니라고 해놓고 또 나라고 지칭할 수 있는 뭔가 하면 제가 그때는 이제 법적 조치 해야죠. 바로 말 안 하고 해버리려고 그래요. 그 최초의 인연이 물어보셔서 그런데
저는 좀,
예, 예, 최초 인원.
제가 이제 대선 때 그 대통령 후보 비서실에 제가 수석 부실장이었어요.
네.
정동영 의장, 대통령 후보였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유세 지휘나 뭐 지원을 따라다니죠, 후보를. 근데 그때 서울 유세 당시에 유세 끝나고 한 30명이 밥을 먹을 때 처음으로 이렇게 같이 그 식당에서 만났어요. 근데 그때 소개를 제가 받았죠. 소개를 받았는데, 예, 인사를 했는데 옆에 있던 어떤 분이 이제 농담으로 이런 얘기를 하는 일이 있어요.
서로 인사를 하신 거.
1000번까지는 총각이지 뭐 이런 뭐 농담 뭐 그런데 근데 저보고 총각으로 만약에 속았다고 그게 저라고 하면 저는 그 전에 이미 2006년에 지방선거를 출마한 사람이잖아요.
그럼 거기엔 다 표기가 돼 있지 않습니까?
인터넷에 다 나와 있지.
다 돼 있지 않습니까?
다 있지 뭐 가족관계 다 나와 있는데 저를 가지고 총각으로 속았다. 이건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일단 그게 안 되고 동갑내기라고 그러는데 난 동갑 아니에요. 그 양반 61년생이잖아.
그럼 또 안 맞잖아.
그건 동갑 아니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건 다 무시한 거죠. 그냥 의도를 가지고 계속 이제 이재명과 김부선의 관계를 뭐 엮어보려고 누군가 계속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하여튼 그때 만나서 이분이 부탁한 게 뭐 한 3개 정도 있었어요. 그 하나는 대마 합법화하게 해달라. 뭐 그런 요구. 뭐 이분이 뭐 거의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본인이 그때 한참 그 운동에 빠져 있었죠.
네, 네, 뭐. 하여튼 그 얘기를 당의 당론으로 해서 좀 해달라. 대통령 후보니까. 근데 사실은 제가 이제 뭐라고 말할 수가 없잖아요. 뭐 노력해보겠다. 뭐 이렇게 했고. 또 한 가지는 당시에 지금 서울의 소리 운영하시는 백은종 씨, 초심이라고 있죠.
네네네. 네.
그분이 이명박 안티운동본부라고 하는 걸 했죠. 근데 거기 운영진이었는데 이분이 그 운영진을 고소하고 뭐 법적 조치를 했어요. 김부선 씨가. 싸움이 나가지고. 나보고 그 고소 대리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걸 어떻게 해줘, 그걸. 예, 그건 이제 못 해줬고. 또 한 번 마지막 이 양반이 나한테 기분 나쁘게 생각한 게, 딸 양육비를 못 받았다. 그 가짜 총각. 근데 그 양반이 말하는 가짜 총각은 그 딸 아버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가짜 총각으로 속아서 자기가 이렇게 해서 딸을 낳았다. 근데 그 가짜 총각한테 자기 양육비를 못 받았으니까 그걸 좀 받아달라는 거예요. 못 받았으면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시간이 워낙 없으니까 그 양반한테 자세한 얘기를 들을 시간이 안 돼서 제가 성남에 있는 우리 사무장한테 맡겼죠. 이 사실 조사를 좀 해봐라.
이게 수임이 가능한 일인지.
가능한 일이냐. 그래가지고 김부선 씨가 성남으로 왔어요. 네. 나는 이제 뭐 선거 유세 따라다니는 정신없고 성남에 와서 우리 사무장하고 상의를 했는데 사무장한테 연락이 왔어요. 자기 상담을 해보니까 이미 받았다는 거예요. 얘기를 꼬치꼬치 물어보니까. 그래서 또 소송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해줬죠. 이거 안 된다. 이미 돈을 받았기 때문에. 그랬더니 이분이 그래도 소송을 하자는 거예요. 아니, 이거, 아니, 칠 수밖에 없는 사건을 왜 소송을 하냐. 그래서 제가 안 해줬죠. 근데 그게 되게 섭섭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를 찍어가지고 한 얘기 그게 딱 유일했죠. 성남 사는, 성남 이재명 변호사가 뭐 내 양육비 받아준다 그러고 왜 사라졌냐 뭐 그 얘기를 한 거죠.
네, 예, 그 얘기는 봤습니다. 예.
그걸 가지고 또 대중, 이 악의를 가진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이 그 사람이구나 이렇게 된 거죠. 근데 결국 인연은 거기가 끝이었고, 이제 그 후에 저한테 좀 약간의 감정이 남았던 것 같고, 본인은 장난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근데 그 중에 누군가가 또 가짜로 김부선을 사칭해가지고 뭐 이렇게 쓴 글도 꽤 많고, 그러다 보니 여기까지 왔는데, 하여튼, 분명하게 얘기하지만, 뭐, 저는 1년 동안 산 일도 없고, 특별한 관계도 아니고, 뭐.
타이밍이 좀, 안 좋았다는 게 막 이런 것 같아요. 요 최근에 이제 이 쉰떡밥이 또 나왔을 때 하필이면 김부선 씨가 남방 열사라는 칭호를 얻으면서 약간 소셜테이너처럼 활동을 좀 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예.
연예인들은 어떻게든 언급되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것도 좋아하죠. 예.
자기 얘기가 어디서 나오면 거기 반응을 한다고요. 새벽에도 자기 얘기 검색해보고 말하거든요.
네.
아마 그래서 그분이 더 반응한 게 아닐까.
네.
근데 어쨌든 이거 조금 더 큰 정치인이 되시려면 나중에 이 문제가 또 나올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
저는 상관없죠. 뭐 사실이 아니니까.
네.
그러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아니, 자기가 사진 찍었다면서. 뭐 명확하게 한 얘기거든. 인천에 가서 뭐 연인처럼 사진도 찍고 뭐. 아, 그걸 하나 내든지. 아니면은 뭐 1년 동안 살았다는데, 1년 동안 오피스텔 얻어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 오피스텔 다 CCTV 있잖아. 뭐 그런 거 하나 내든지. 근데 사실이 아니니까요.
알겠습니다. 그 얘기는 뭐 이제 다 알아들으실 것 같고요. 예.
저는 좋은 기회였죠. 지금도 뭐 여전히 유효한 좋은 기회다. 이게 세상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단순치 않아요. 그 포연이 거치면 실상이 보이거든요. 시간이 좀 걸리긴 한데 결국은 실상이 드러나요. 거기에 너무 연연할 필요가 없는 거지. 기회로 활용해야지 이럴 때는. 오히려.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조중동에서 패는 날이 제가 지지도 올라가는 날이거든요.
네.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혹시 이 문제에 대해서 식구들은 뭐 다른 별말 없었습니까?
전혀. 왜냐하면 내가 그래 나간 일이 없거든. <laughs> 그리고 이 원래 이제 저한테 그 공격 프레임이 세 가지가 있어요. 종북, 불륜, 폐륜이죠. 원래부터 있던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언제나 세트로 다녔어요. 근데 제가 종북 프레임은 거의 깼죠. 종북 프레임. 작년에 서울지검 소환당해서 수사받으러 갔을 때 그때가 종북 프레임은 저한테는 완전히 떨어져 나간 날이었고, 더 이상 나한테 종북이라 안 하잖아요.
깨지고 나왔죠.
변희재, 뭐 정미홍, 뭐 손해배상하고 뭐 이러면서 나한테 종북 안 하거든. 근데 이제 불륜 프레임은 여전히 그냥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내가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때까지. 왜냐면 나라고 한 말이 말한 일이 없는데 내가 나서면 진짜 내가 돼버리잖아. 근데 이번에 다행히 나온 거죠. 다행히 나왔으니까 차라리 말할 수 있게 됐어. 이렇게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잘 된 거고, 이것도 이제 다 이제 뭐 소화된 거고, 이제 폐륜 문제 여전히 좀 남아있죠. 살아있는 아젠다인데, 뭐 그래서 내가 뭐 오늘 할 수 없이 뭐 어떡합니까? 이거 앞뒤를 알려줄 수밖에 없잖아. 중간에 한 쪼가리 가지고 자꾸 비난을 하니까 앞뒤를 붙여서 오늘 결국은 뭐 공개하고, 제가 그래서 어머니 폭행하고 뭐 협박하고 그 나쁜 짓 해가지고 벌금 받은 거, 접근 금지 처분 받은 거, 뭐 동영상 음성 파일 유포 금지 판결 받은 걸 오늘 페이스북에 올려놨어요. 왜냐하면 또 내가 거짓말